네, 안녕하세요. 지금 이 시간에는 우리 초대 교회 뭐 400년도 정도, 300년도 후반에서 400년도 초중반에 계셨던 어거스틴 우리 교부는 인간의 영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었는지를 잠깐 한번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 책의 출처가 영혼의 위대함, 분도출판사 성염 교수께서 번역을 하신 책이고요. 그분은 해제 부분, 전체적인 어거스틴 선생님이 직접 다뤘던 부분에 대해서 성현 선생님이 좀 본출인, 간출인 해제 부분을 제가 한번 더 쉽게 나름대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영혼이 이런 저희가 흔히 생각하는 영혼이 둥둥 떠다니거나 아니면 영혼의 무게를 잰다든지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하고 얼마나 큰 차이가 있는지를 지금 이게 드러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멈추면 안 되고 이게 인식하고 관련돼서 같이 가야 되거든요. 다음에는 인식과 관련해서 영혼이 어떻게 작용한다고 믿었었는지를 어거스틴의 그 원서를 직접 한번 나누면서 다루는 시간을 기회가 있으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거를 항상 보시면 뭐 헬라적이다 이러시는데 그러시는 분들 계신데 사두개인하고 바리새인하고 차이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 한번 그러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부터 시작부터 나오는데 영혼의 크기는 3차원이 아니다라고 나오고 있죠. 이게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제 3차원이라는 것 자체도 사실은 모르실 수도 있다라는 걸 전제로 해서 나눌게요. 제가 시간과 영원이라는 그 재생 영상에서 이거에 대한 설명을 하긴 했었는데 혹시 모르시는 분들도 계신다는 생각을 전제를 한번 하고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쉽게. 우선 차원이라는 거는 좀 공간적으로 생각을 하면 좋아요. 근데 공간은 항상 시간하고 같이 간다고 생각을 하면 좋거든요. 3차원이라고 하면 보통 위치만 갖고 있는 거를 점이라고 표현을 해요. 근데 이것도 사실은 논쟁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공간이 전혀 없다라는 식으로 표현을 하거든요. 근데 위치를 가져요. 근데 점이 이동을 하면 이걸 이으면 선이라는 표현을 합니다. 선은 사실은 이제 보이는데 양옆 이렇게 넓이가 없는 거예요. 너비가 길이만 있고. 근데 이게 굉장히 또 <laughs> 철학적으로는 신학적으로는 한번 생각해 볼 주제예요. 왜냐면 이 선에서는 넓이가 없기 때문에 이 선에서 보면은 점이 보인다는 거예요. 근데 보이면 안 되거든요. 이 점이라는 애가. 이런 논쟁을 할 수가 있거든요. 뭐 근데 그걸 떠나서 계속해서 이 차원하고 관련지어서 나누자면 얘가 1차원이에요.
그럼 여기서 없는 방향, 얘를 아까 너비가 없었죠. 길이는 있었는데 이 없는 방향으로 한번 해주면 얘가 이제 2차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평면의 세상. 이걸 이제 2차원이라고 하는 건데 여기서 없는 방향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서는 위로라고 하면은 이 평면에서는 이렇게밖에 생각이 안 돼요. 이건 뭐냐면 동서남북으로 하면 동서남북으로 하면 북쪽을 위쪽으로밖에 생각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데 이거가 그게 아니라 이거가 없는 방향 뭐냐면 이 화면 바깥으로 없는 방향을 하면 뭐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렸는데 어쨌든 입체를 제가 그리려고 했다는 것만 전해주면 좋겠습니다. 없는 방향, 북쪽이 아니라 위쪽으로 한 번 더 끄집어내면 이렇게 되죠. 이거를 3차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길이, 넓이, 깊이 이런 표현을 이제 기본적으로 알아야지 이거를 봅니다. 예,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지우고 그냥 할게요. 본서 제1에서는 물체의 크기라는 점에서 영혼이 크다는 말이 아님을, 지금 영혼이 크다라는 표현을 저희가 할 수도 있고 영혼이 성장한다라는 표현을 하기도 하고, 제 수많은 영상에서 신체와 영혼의 관계에 대해서 다루는 것도 가시적인 설명을 하기 위해서 하지만 이거는 사실은 이렇게 하면 오해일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했다든지, 아니면 제가 과학자가 영혼의 무게를 재려고 한 건 오해입니다. 애초에 기독교의 세계관하고 좀 다를 수 있습니다 라고 했다든지, 뭐 그런 것들의 이유가 바로 이런 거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 때 제가 삼위일체 기초지식이라는 영상에서 하나님은 영이시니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의 형상을 절대 생각을 할 수가 없는 이유와 우리가 공간적, 시간적 사고를 가지고 하나님을 그 공간적, 시간적인 사고를 기본적으로 배경 지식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삼위일체 교리를 생각할 때마다 너무나도 헷갈릴 수가 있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나눴던 부분이 있어요. 그게 바로 이런 영역이거든요. 물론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하고 차이가 있죠. 당연히 있죠. 삼위 하나님께서는 세 위격으로 뭐 존재하신다 이러지만 우리는 한 인격이잖아요. 그런데 영혼이 영이기 때문에 영이라는 애는, 영이라는 존재는 공간을 차지하지 않는다는 의미에서도 거기서 제가 삼위일체 영상에서 나눴던 내용하고도 연결이 됩니다. 이게 그냥 한 게 아니고 저희가 있는 교리들도 그냥 정립된 게 아니에요. 삼위일체라는 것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보디우스라는 사람이 이제 어거스틴이랑 이제 영혼에 대해서 이제 문답식으로 얘기를 주고받은 거예요. 그때 8개의 항의 논지가 나온다고 합니다. 첫째, 연장 없는 실제가 존재함을 이해하는 첫걸음으로 정의를 예고한다. 여기서 연장은 공간을 차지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후대에 이거가 이제 오해가 생겨가지고 데카르트가, 제가 데카르트 영상도 올렸는데 심신이원론을 주장을 했는데 이제 이거가 사실은 오해를 많이 산 거예요. 어떻게 오해를 샀냐면 데카르트의 심신이원론하고 저희가 이제 그 차이가 어떻게 있는지는 또 다른 영상들을 한번 보시고, 데카르트가 말한 그 영혼의 부분도 사실은 연장이 없는 쪽하고 관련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 머리에 어느 송과선이라는 부분하고 연결이 돼 있다 이러버리니까 사람들이 열어서 확인을 했더니 없더라 해가지고 영혼이 없더라 이래버리는 거예요. 그게 아니에요. 연장이 없는 실제가 있음. 그리고 스티븐 핑커 영상에서 제가 했는데 굉장히 사람들이 되게 이런 영혼이라는 걸 조롱을 할 때도 뭐 어떤 사고관을 가지고 기본적으로 조롱을 하느냐, 공간적 사고관이 그 세계관이에요. 그러니까 이 나의 영혼이 있으면 그 영혼 안에는 또 누가 있어? 이 영혼이 보고 감각하고 느낀다면 그 보고 감각하고 느끼는 그 영혼 안에는 또 뭐가 있어? 라고 해버리는데, 이거 자체가 이미 공간적인 사고로 공간이 아닌 실제라고 한 거를 생각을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고서 조롱을 하면서 굉장히 말을 하는데, 그게 뭐 이제 세계관이 다르면 그렇게 나는 이런 세계관에 동의하지 않는다라는 말은 할 수가 있겠는데, 좀 잘못 오해되는 식으로 말을 하는 거는 좀 약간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것 같더라고요. 네. 어쨌든 넘어가겠습니다. 정의가 공간적 연장을 갖추지 않았다고 해서 곧 허무라고, 여기서도 허무라는 거 보면 제가 이제 그 이원론과의 차이 같은 거에서 올렸었는데, 이쪽 그 삼위일체론 기체론 쪽에서도 올렸었는데, 이쪽은 그 허무한 공간이라든지 뭐 물질이 없는 것 같은데 뭔가 공간을 상상한다든지, 아니면 허무한 그 무언가, 허무, 비합리적인 그 상상할 수 없는 그 무언가, 이런 거 존재하지 않는다고 단정 못함으로 물체보다 상위이면서 전장을 지니지 않는 사물이 존재한다. 여기서는 물체보다 상위라는 표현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옛날에는 다 이제 좀 그런 식으로 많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전통적으로. 전통적이라는 거는 옛날 사람들이 생각을 했던 방식을 말하는 겁니다. 지금 저희는 근데 물체를 함부로 대하지 않죠, 결코. 연장을 지니지 않는 사물이 존재한다.
모든 물체는 여기서 이제 차원 얘기했던 게 나오죠. 길이, 폭, 깊이라는 연장을 갖는다. 1차원, 2차원, 3차원이죠. 영혼이 바람이나 숨결에서 발생했다면 저런 차원을 띠고 있었을 것이다. 따라서 영혼은 바람이나 숨결 같은 물체가 아니다. 지금 옛날에도 사실은 뭐 오늘날보다도 더 미신적인 게 많이 성행을 할 수도 있었을 건데 오히려 영혼은 그렇지 않아. 영혼은 둥둥 떠다니거나 영혼은 이제 막 귀신이 와가지고 막 이렇게 막 만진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공간을 차지하는 그런 존재가 아니야 라고 이제 생각을 오히려 했던 거예요. 영혼이 자기가 깃드는 신체처럼 연장체라면 저희는 이제 사람이란 존재가 사람은 기본적으로 영혼 없는 신체가 없고 신체 없는 영혼으로서 사람이 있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영혼이 지금 이 육체가 살아있는 사람이라면 영혼과 신체가 하나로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가 깃드는 신체처럼 연장체라면 근데 이 몸은 공간을 점유하고 있어요. 이 연장체라면 신체보다 더 큰 표상은 영혼이 내포도 못하고, 무슨 얘기냐면 제 몸은 지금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데 제 공간 차지하는 거 안에서만 제가 이제 제 가슴이 차지하는 공간 안에서만 가슴이 차지한 넓이만큼 정도 이렇게 올릴 수 있을 거예요. 너무나도 이제 확 벗어나면 이제 여기를 벗어나겠죠? 간단한 얘기로 제가 뭐 어깨가 뭐 한 대충 얘기하겠습니다. 정확히 센치 몰라서 한 50, 한 60cm 정도 된다고 하면 1m 정도 하면 62 이후에 20cm씩 빈 공간에 남겠죠. 그러니까 이제 담을 수 있는 게 그 정도만 이렇게 딱 닿는데, 영혼이라는 이 존재는 표상, 그러니까 생각을 하는 거라고 그냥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상상을 할 때 지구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지구가 우리의 육체하고 상상도 안 되게 큰데 우주 상상을 하죠. 이 표상을 할 수가 있다. 더 큰 걸. 세계 전체만이 아니고 무수한 세계도 표상으로 상정한다. 그죠? 거대한 연장체를 상상력과 기억에 내포하는 능력이 있다고 해서, 거대한 연장체를 우리가 상상을 했죠, 방금? 그런 능력이 있다고 해서 영혼 역시 연장체라는 증거는 아니다. 육체에는 이 세 차원이 불가분하게, 불가분하게, 불가분하게 존재하는데 영혼은 이것들을 물체로부터 분리해낼 능력이 있기 때문이다. 이 점을 납득시키기 위해서 그는 기하학의 3차원에 관한 상세한 분석을 에보디우스에게 훈련시킨다. 다섯 번째, 나이가 들면 몸이 자라듯이 영혼도 더 커지지 않는가라는 의문에 연령이나 학습에 따른 영혼의 성장이란 공간적 성장이 아니라는 답변이 나옵니다. 이 공간적 성장이 아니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거.
예, 계속해서 이제 제가 이제 왜 인식론 얘기를 할 때, 말씀을 나눌 때 성장이라는 말을 계속 하면서도 이 부분하고 연결짓는지 꼭 생각을 한번 하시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근데 성장이라는 표현을 써요. 성장이에요. 저희는 성장. 단계가 아니에요. 단계 아니고 성장입니다. 영혼이 신체 전체를 살리고 있는 만큼 신체 전체의 영혼이 연장되어 있다는 말처럼 들린다. 그러니까 이게 손가락도 살아있고 움직인다고 말을 할 수 있겠죠. 어떻게 보면. 근데 그러니까 이게 영혼이 감싸고 있다라는 말처럼 들린다는 얘기예요. 교부는 감각에 관한 장황한 분석을 통해서 감각이란 신체의 그 감응을 통해서 그 감각이란 신체적 감응이다. 신체적 감응. 느끼는 거예요. 이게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님께서 회심준비론 관련해서 뭐 이제 말씀을 하셨다고 하는데 그게 어거스틴 문자와 영하고 연결지어서 보셔야 돼요. 그래서 거기서 느끼시고 감각하시는 게 어떤 건지를 좀 파악을 좀 하실 필요가, 혹시 헷갈리시는 분들은 이걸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올린 영상 중에서도 어떤 분께서 합리론과 경험론이라는 식의 오해가 뭐 이런 식으로 있다라고 하시면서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님의 회심준비론에 이런 오해가 있습니다라고 이제 아이디가 되게 재밌으셨는데 양치는 멍멍이 이런 분이 <laughs> 아이디가 그랬나? 그래서 <laughs> 올리셨는데 그거 자체가 지금 그분께서 이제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님을 제가 존경하거나 좋아하는 쪽을 부정하려는 게 아니라 그분이 그 말씀하신 그 말씀 자체가 사실은 오해를 담고 있는 말이에요. 지금 경험적 지식이라는 표현을 신학계에서 이게 되게 조심스럽게 전하고 싶은데 잘못 퍼져 있어요. 경험적 지식이라는 말이. 그걸 왜 그런지는 한번 제 다른 인식론 영상들이나 이런 걸 한번 직접 확인하시고 이거 문자와 영 꼭 한번 확인을 하시면 그게 이해가 좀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개혁 논총에 보면은 그 영어로 조나단 에드워즈의 회심과 찰스 피니의 회심을 비교를 한 영어 논문이 있어요. 그 개혁 논총 검색하신 다음에 공짜로 다 다운받으실 수 있거든요. 그 확인을 해보시면 조나단 에드워즈의 회심과 청교도의 회심과, 그러니까 청교도들이 회심준비론을 주장했던 그 회심과 찰스 피니의 회심에서의 차이들이 좀 드러나요. 근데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님께서 주장하셨던 회심을 보면은 이 어거스틴의 문자와 영을 보면은 이해가 되시겠지만 새 생명이 드러내는 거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이미 새 생명이 주어진 그 존재가. 네, 그 부분도 한번 꼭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좀 경험적이라는 부분이 굉장히 오해를 또 많이 퍼져 있는 것 같아서 네, 한번 말씀드립니다.
영혼은 신체의 그 감응을 통해서 감각을 의식한다. 의식한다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므로 전신에서 행하는 감각은 영혼의 연장선을 말하는 것은 아니다. 네, 제가 조금 약간 오타가 있어서 정확한 언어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신에서 행하는 감각이에요. 감각이. 영혼의 연장선을 말하는 것은 아니다. 전신에서 행하는 감각이 영혼이 연장되어서 감각하는 게 아니라 이 영혼, 이 신체가 감응을 한 거를 영혼이 그거를 의식을 한다는 거예요. 얘가 이렇게 감싸 있어서 한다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거가 이런 그 공간으로 연장이 외연이 같다. 내가 어느 정도 크기에 따라서 영혼이 크기가 같다를 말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이게 재밌어요. 그 도마뱀의 꼬리 자르기에서 잘려나간 꼬리가 움직이죠. 영혼, 각혼. 옛날에는 그 동물에 있는 혼을 각혼이라는 표현으로 썼던 것 같습니다. 생혼이라고 하면 식물에 있는 거고, 이게 아리스토텔레스적인 전통이 많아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 현상은 일어나지 않으리라. 영혼이 몸통에도 있고 꼬리에도 있다면 영혼이 분할 가능하다는 말이고, 이거 벌써 이렇게 되면 무슨 사고가 되죠? 연장이 들어간 공간적 사고로 영혼을 생각하게 되는 거죠. 이것은 곧 영혼이 연장체라는 말이 아닌가? 교부도 카시키아쿰에서 노래기라는 벌레를 토막내는 장면을 기억한다. 이게 뭐였냐면 이제 제자들하고 이제 어거스틴하고 노래기라 그 벌레, 기다란 벌레였던 것 같아요. 그걸 한번 어떤 애가 그런 잔인한 짓을 했는지 모르겠네. 웃어서 죄송합니다. 이거를 잘랐대요. 잘랐더니 뭐 했냐면 긴 벌레인데 잘리니까 양쪽으로 뛰어갔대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그거 가지고 되게 신기해했던 그 경험을 말한 거예요. 하지만 이런 일화 하나를 들어 앞서 도달했고 수긍한 결론들을 모조리 부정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 영혼과 신체를 의미와 단어라는 도식으로 대칭시켜보자. 네. 소리는 의미를 간직한 채 여러 부분으로 분절될 수 있으나, 자, 사과라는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사과는 이 글자 모양이 있고요. 이거하고 관련된 의미도 같이 있어야지 됩니다. 항상. 그죠? 여러 부분으로 분절될 수 있으나 분절된 음절의 의미는 원래 의미의 분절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사과라는 의미가 있는데 이게 쪼개져서 사가 되고 기역이나 와가 되는 게 아니라 이 사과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글자가 쪼개져서 사가 되고 기역이 되고 와가 되는 거죠. 원래 의미가 쪼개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신체가 살아있는 부분들로 분할될 수 있으나 영혼의 부분들에 의해서 각각의 부분이 살아있는 것이 아니고 영혼은 여전히 불가분하게 남는다. 이 불가분이라는 것 자체도 사실은 공간적으로 생각을 안 하면 당연한 얘기인데 이제 이 물어보는 분이 계속해서 공간적인 생각이 강하게 배경 지식으로 지배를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나눈 거예요. 영혼의 숫자를 따지는 문제에도 같은 논증이 동원된다. 에보디우스는 영혼이 하나이자 다수라는 논지를 수긍할 단계가 아니다. 아우구스티누스도 당장 답변을 내놓을 처지는 아니었다. 이거는 제가 잠깐 살펴보니까 신플라톤주의적인 사고가 또 강하게 있었다고 해요. 에보디우스가 그렇게 있었다고 해요가 아니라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제가 직접 책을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어거스틴이 그거하고의 차이를 말해주고 싶은데, 그리고 그런 부분도 다루고 싶은데, 그리고 이제 3차원이 아니다라는 식으로도 잘 말해주려고 하는데, 이분이 이미 그런 사고들이, 다양한 사고들이 가득하니까 이제 지금은 우리가 이 대화를 하면 너 못 알아들을 것 같다. 공부 좀 더 하고 와라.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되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이 정도로 해서 원래 기독교에서 갖고 있는 영혼이라는 의미를 어떻게 생각을 하면 좋을지를 잠깐 한번 나눴고요. 그 다음에 데카르트적인 심신이원론을 이해하는 것도 좋을 수 있는데 이거는 문제가 됩니다. 왜 되냐면 얘는 이게 두 개가 쪼개져 버리니까 여기에 세상하고 여기에 세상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나중에 제가 이제 그 되지 않는 부족한 그 철학 지식으로 그 라이프니츠의 이원론에서 모나드는 창이 없다라고 나눈 거가 이런 거에 영향으로 저는 보거든요. 영혼은 영혼의 세계고 연장은 연장의 세계인데 이게 어떻게 상호작용을 할 수가 없는데 창이 없다. 모나드 창이 없다. 어떻게 해서 그게 되느냐? 그래서 예정조화론이다. 그러니까 이미 다 사실은 정해져 있고 있는 거라고 보거든요, 저는. 그런 쪽으로 영향을 준 게 아닌가. 그래서 이 부분에서 차이가 있을 수 있다라고 하면서 잠깐 한번 영혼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런 거를 바탕으로 해서 하나님은 영이시다라고 할 때 우리가 삼위일체론에서 왜 공간적으로 생각을 하는 거, 시간적으로 생각하는 걸 안 하는지 또 한번 다룰 수가 있고, 반면에 육체의 감각에서 지식을 얻는다는 얘기는 영혼은 육체적인 거하고 분명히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왜 그러냐면 연장을 갖지가 않으니까 여기는 시작도 없고 끝도 없는 게 될 수가 있는데 감각을 통해서 시간 안에서 경험을 갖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런 차이가 굉장히 큰 피조물과 하나님의 차이가 있죠. 우리는 시간에서 얻는 존재. 하나님께는 모든 것이 원래 있었던 그런 하나님의 그 자충족성이라고 할까요? 그런 차이가 굉장히 또 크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멈추면 안 되고 무조건 나중에 꼭 인식론하고 같이 연결지어서 나눠져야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아까도 제가 나눴지만 뭐 개혁신학의 그 구원의 서정 이런 부분하고도 같이 넓게 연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거 그래서 직접 이렇게 한번 나눠봤습니다. 네. 더 자세한 부분은 한번 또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